안녕하세요, 코인코치입니다. 네, 원래는 매매법 영상으로 돌아올 예정이었는데요. 현재 비트코인 차트가 무빙이 좀 있어서 차트 분석을 하는 게 좀 더 유익하지 않을까 해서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네, 그럼 차트 분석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영상 여기쯤에서 찍어 드렸고요. 그때 세 가지 가능성을 말씀드렸는데 여기서 바로 떨어지던가 아니면은 이렇게 올라서 34K 후반대 부분을 터치하고 떨어지던가 아니면은 이렇게 한 번 더 큰 상승으로 이어지던가, 이렇게 세 가지 가능성을 말씀드렸고, 여기서 바로 떨어지는 가능성은 가장 적다고 덧붙여서 말씀드렸습니다. 유튜브에서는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드리지 못했지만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텔레그램에서는 모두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드렸습니다. 차트가 34K 후반대를 찍고 하락을 하고 나서 다시 한번 상승을 할 때 텔레그램으로 초록색깔 평행선을 찝어드렸고요. 34.8K까지 올라간 후에는 여기 이 초록색 네모 박스 구간까지는 떨어질 수 있다. 그리고 이 초록색 박스 구간은 반등이 나올 되게 좋은 자리이다. 이렇게 한번 짚어드렸습니다. 실제로 34.8K에서 이렇게 하락이 나오는 모습이 보였고요. 이 초록색 박스에 조금 미치지 못하고 이렇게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1차 타겟 익절 구간을 이렇게 잡아드렸고, 정확하게 여기 초록색깔 평행 채널 상단 부분까지 상승한 것도 보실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나서 이렇게 급락이 나왔는데 여기에선 다시 한번 반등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짚어드렸고, 이 박스 구간까지는 내려오지 않았지만 정확하게 여기 주황 색깔 평행 채널 상단선 부분까지 상승을 하는 것을 이렇게 공유 드렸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고점을 살짝 넘어서 올라가고 하락이 나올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실제적으로 이렇게 살짝 높아진 후에 이제 하락이 나온 그림을 확인하실 수 있었을 겁니다. 네, 텔레그램 방은 아무 조건 없이 100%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요. 링크 클릭해서 들어오시면은 저희 분석 공유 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 그럼 이어서 차트 분석 앞으로의 방향 어떻게 흘러갈지에 대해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이 주황 색깔 상승 평행 채널과 초록 색깔 상승 평행 채널의 상단을 뚫어주고 다시 한번 이 안으로 들어온 상태입니다. 보통 상승 평행 채널에서는 이 상단선을 돌파한 후에 다시 상단선을 돌파하면서 아래로 내려오게 되면 여기는 숏 타점이 됩니다. 좀 더 이렇게 하락할 것을 기대하는 것이죠. 네, 그러면은 여기서부터는 무조건 이렇게 바로 하락이 나오는 것이냐 궁금해 하실 텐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현재 구간에선 사실 알 수가 없습니다. 좀 더 캔들이 어떤 식으로 진행되는지를 본 후에 이 고점을 넘기는 상승이 나올 것인지 아니면 넘기지 못하고 재차 이 저점을 깨는 하락으로 이어질 건지를 알 수 있습니다. 다만 과거 차트를 한번 참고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보시는 차트는 10월 22일에서 23일 경에 이루어진 캔들 모양입니다. 여기도 보시면은 이렇게 상승 채널을 형성을 했었고, 이 상단선 부분을 뚫어준 후에 다시 한번 이 채널 안으로 들어온 게 보일 겁니다. 하지만 여기에서는 이대로 하락을 하지 않고 다시 한번 상단선을 뚫어주면서 큰 상승으로 이렇게 이어졌습니다. 네, 그럼 현재 구간도 마찬가지로 이 캔들이 다시 한번 이런 식으로 이 주황색 상단선 부분을 깨고 올라간다면은 좀 더 이렇게 상승할 것을 기대할 수 있겠죠. 반대로 이 상단선 부분을 깨지 못하고 다시 한번 이렇게 크게 하락하는 모습을 보인다면은, 그리고 이 하락이 이 주황색 parallel 채널 이 중간선 라인 아래까지 하락을 하게 되면은 이 저점을 깨는 하락이 나올 가능성을 좀 더 높게 봐야 할 것입니다. 네, 따라서 현재 주의 깊게 봐야 하는 것은 이 캔들이 이 초록색, 먼저 이 초록색 평행 채널의 상단선 부분을 깨는지, 그리고 초록색 상단선 부분을 깨고 올라가서 이 주황색 평행 채널의 상단선 부분까지 마저 깨고 올라가는지를 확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오늘 차트 분석은 여기까지 이렇게 간단하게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텔레그램에서 실시간으로 계속 분석 남겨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이렇게 들어오셔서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